가끔 연습을 하실 때 왼팔도 괜찮고 오른팔도 괜찮으니까 한 손으로 가볍게 공을 치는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. 정확히 안 맞아도 괜찮고 실수해도 괜찮으니까 왼팔이나 오른팔 한 팔로 가볍게 공을 치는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. 이렇게 연습하는 이유는 왼팔이나 오른팔 한 팔로 공을 쳐보시면요, 클럽의 무게나 클럽의 길이로 인해서 클럽이 내 맘대로 컨트롤이 안 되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한 팔로 스윙하기 위해서는 팔을 부드럽게 해서 클럽의 무게나 클럽의 스피드를 자연스럽게 이용을 할 수 있어야 되죠. 팔에 힘이 잔뜩 들어간 상태에서는 자연스럽게 스윙을 하기 어렵습니다. 팔이 부드럽게 움직이면서 클럽의 길이와 클럽의 무게를 내가 컨트롤할 수 있을 때, 자연스럽게 이용할 수 있을 때 한 팔로도 스윙을 할 수가 있고 한 팔로도 어느 정도 부드럽게 공을 칠 수가 있습니다. 이런 느낌이 양팔로 스윙할 때도 필요하죠. 그래서 스윙을 할 때 힘이 많이 들어가는 분들, 클럽의 무게를 느끼지 못하는 분들은 한 팔로 가볍게 공을 치면서 어떠한 느낌으로 어떠한 리듬으로 스윙을 해야 하는지 이런 부분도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.